안녕하세요, 래똥입니다. 오늘은 격도술 경험치 버그가 있어서 어떻게 사냥을 하면 경험치를 더 먹고 덜 먹는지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넥슨에서 보신다면 빠르게 조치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 구독이면 더 좋고 바로 가자! 자, 요즘 핫한 격도술이죠. 요즘에 격도술을 엄청 많이 하시는데 일단 지금 검재분이랑 진행을 하고 있고 2차저 전사 이렇게 격도술을 진행하고 있는데 경험치 보시면은 지금 70만 3597을 받죠. 70만 3597 기억해주세요. 그래서 요거 쿨타임이 3초가 있으니까 이렇게 잡으면서 빨피가 많이 남았을 땐 마무리로 먼저 잡아주시는 것도 좋고, 타겟팅이 좀 몹이 많을 때는 힘드니까 마우스로 클릭해서 잡으셔도 됩니다. 이거 잡아주고 도사 때리는 거 마비 걸어주고 이렇게 그냥 타겟팅 마법 켜서 마우스로 클릭해서 잡아도 됩니다. 쿨타임이 있으니까 이런 거 처리해 주시고 해서 아이고 이런 식으로 <laughs> 잡아주시면 되고, 경험치 보시면 70만 3597 계속 먹었죠. 자, 이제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2차 도적 진검이랑 같이 사냥을 가는데 보시면 경험치가 다르죠. 69만 1672를 받습니다. 대략 12,000가량 덜 받거든요. 마리당. 정확하게는 11,925를 덜 받는데 대략 12,000 정도 덜 먹어요. 근데 요거는 넥슨에서 좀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똑같은 격수인데 똑같은 2차 파티인데 경험치를 진검이랑 가면 덜 먹고 검재랑 가면 더 많이 먹으면 2차가 조금 경험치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빠른 시일 내에 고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아닌 것 같아요. 요거는 경험치 똑같이 걸었지. 방금 센스 좋았습니다. 흡성대법으로 쿨타임 3초 있을 때는 이렇게 잡아주고 가시는 게 훨씬 사냥 속도가 빠르니까 격수들 센스 한번 챙겨주시고, 넥슨에서는 요 부분 빠르게 고쳐주시기 바래요. 이러면은 진검들 사냥을 더 못 갈 것 같으니까 네, 빠르게 고쳐주세요. 자, 그러면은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월화검 재료를 3세트를 모아놨거든요. 요거를 한번 3세트에서 얼마나 나오는지, 만약에 3개가 다 성공한다, 구독자님한테 2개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다 실패한다 그럼 기분이 매우 상하겠죠? 근데 하나라도 성공하면 제가 써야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성심성의껏 찾았으니까 바로 저희 꿀자리 한번 가서 조합을 해서 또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아, 근데 여기 옆자리에 아, 여기 누가 붙어 있어가지고 여기 안 될 것 같은데. 아, 일로 옮겨? 여기서 해? 여기서도 한 번 된 적이 있으니까 저기서는 어떤 걸 성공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일단은 수리검. 수리검을 먼저 딱 넣고 흑룡 철심 바로 집어넣고, 아, 그 다음에 보패, 그 다음에 검조각, 독. 자, 갑니다. 첫 이가 닌자의 검 조합. 과연 어떻게 될지. 털어내, 털어내. 아하, 안전기운 털어내버려. 자, 아하, 여기 타라가 보이죠? 타라가 있으니까 여기 나오겠죠? 자, 6만전. 헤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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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바. 아! 아, 아, 여기 뭐 일본이야? 타라옷이랑 기본호랑 있어. 어? 기분도 안 좋은데 안 되겠다. 이거 지금 재물이야. 한 번 더 가야 돼. 아, 이거 성심성의껏 찾았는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 하하이. 이번엔 조합 순을 좀 바꾸겠습니다. 이거 방금 조합 순이 똥이었던 것 같으니까. 나 뭐야, 뭐 남았어? 하나. 수리검. 개. 자, 자리가 아니었나? 아, 자, 원래 자리에서 해. 그냥 옆에 누가 있어도 그냥 원래 자리로 갑니다잉. 이번에는 보패를 먼저 집어넣어. 그래, 보패부터 가자. 보패에다가 수리검을 놓고 철심을 놓고 내가 독을 발라. 검조각, 실패했던 검조각 바로 여기서 갑니다. 그냥 슛! 어우! 그렇지! 바로 이겁니다. 네, 맞아요. 이가 닌자의 검. 크하하! 저 자리가 꿀자리였네요, 여러분. 예? 이거 아주 좋은 자리였어, 꿀자리. 개꿀, 개꿀. 자, 이거, 와, 이거 수리검 날라다니는 거 휘두를 때 이거 흐름이야. 지금 하나 더 가질러 가. 이거 딱 흐름이니까 이거 바로 만들어 봅시다. 자, 원래 자리에서 그냥 바로 집어넣고 그냥 이렇게 딱 해가지고 바로 따생! 하하, 씨. 와, 3개 중에 하나? 아, 근데 뭐 재료를 제가 또 파밍해서 <laughs> 모은 거니까 뭐 슬픕니다. 네, 맞아요. 슬퍼요. 여러분한테 두 자루를 줄 수 없다는 게 슬픕니다. 아하, 참. 요것도 나중에 재료를 모아서 또 여러 번 한번 시도를 해보고, 아하, 이거 이렇게 실패하나. 아하, 참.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면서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롱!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봐줘요. 안녕.